이 498장은 전부 강박으로 시작해요. 그러니까 강박으로 빵, 그러니까 이 전에 있었던 것 주의 약박에서 강박, 그런데 이건 저하고 곧바로 강박으로 시작되는 음악이죠. 자, 좀 제가 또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셋, 넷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. 여기에 유일하게 저 죽어 가는 자, 거기만 정음표가 있습니다. 다른 데는 정음표가 없어요. 거기만 정음표가 있어요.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. 저 죽어가는 자, 저 지옥 갈 사람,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천국에 가는 사람도 죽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저 죽어가는 자가 아니고 저 지옥 가는 자라고 표현해야 돼요. 그런데 너무 직설적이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예요? 나를 위해서 십자가 구원의 역사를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거죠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하고 나를 구원시켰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갈 사람이고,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지옥 갈 사람들, 그러니까 저 죽어가는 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우리는 죽었다 그러면 망했다 그렇게 표현하는, 사망을 망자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여기 표현을 한 것이죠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 후렴요. 저 죽어 가는 자, 여기만 정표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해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 예. 자, 이제 발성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다운이 아니고 소리는 언제든지 강조해 밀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가 아니고 저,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. 강박 때마다 소리를 밀어내 보세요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. 중간 박자도 강박이니까요. 하나, 둘, 시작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.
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
둘, 그렇죠. 우리가 제식훈련이라고 해서 걸을 때도 왼발, 왼발 강조하죠. 이게 사박자인 거예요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이런 거죠. 그때마다 우리가 걸을 때도 발을 구르는 것처럼 그걸 해보시라는 거죠. 에너지가 있죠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. 시작.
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
둘, 여기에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지금 저 죽어가는 8분음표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박자가 4분음표 한 박자가 8분음표 두 개로 쪼개지게 되면 앞에 거에 약간의 악센트를 주는 게 리듬이에요. 그러니까 저 죽어 할 때 죽어가 약박이라고 하더라도 저 죽어가는 자, 죽어가는 자, 빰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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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악센트를 약간 주어서 그래야 가사도 정확하게 들려요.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또박또박 하는 거죠. 하나, 둘, 시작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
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
둘, 그래요. 그 밀어낼 때 자꾸 소리를 모은다고 생각하세요. 뾰족해지게끔. 저 구원하는 자 다 구원하고 넓다는 거죠. 이것은요. 내놓는 것만이 아니고 모은다는 거죠. 모아요. 그래서 성악하는 사람들은 소리를 뾰족하다 그렇게 표현해요. 뾰족하게 뾰족하게 해라. 그 뾰족하게 한다는 의미는 이거예요. 이 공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공기의 저항이 대단해요.
정말 이 공기의 저항이 대단합니다. 그러니까 빨리 달릴 수 있는 모든 기관은 자동차가 됐든 기차가 됐든 비행기가 됐든 배가 됐든 전부 끝 앞이 뾰족한 거죠. 공기를 가로지르고 나갈 수 있게끔요. 그러니까 소리를 뾰족하게 하면 이 공기를 가로질러서 멀리까지 소리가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저, 저, 저 이렇게 모으는 거라는 거죠. 그러면 소리 자체가 맑아져요. 숨이 섞여 있지 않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 후렴요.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. 저 죽어가는 자 전표 유일하게 있습니다. 저 시작. 저 죽어가는 자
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.
예, 내가 있네 네 다 살겠네. 놓아주세요. 소리를 가지고 있지 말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는 아멘이 있어요. 아멘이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다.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에 힘입어서 다 살겠네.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다 살지요. 뭐 그렇게 구태여 이 얘기를 한다면 그런 것이고, 그런데 우리들끼리 하는 얘기라는 거죠. 그러면 아멘을 해서는 안 되기도 하고. 그러니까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에 힘입어 다 살겠어, 살겠네. 그러니까 어떻게 전하자, 구원하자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감안하시라는 거죠. 감안해서 찬송을 부르더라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알려줄 필요도 있고, 또 배웠으면 그걸 갖다가 책임감을 가지고 가르쳐 줘야죠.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찬송 드린다고 그러는데 딴짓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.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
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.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.
아멘까지. 아멘. 예.